내가 얼마 살지도 않았는데 별소리를 다 듣는다, 진짜. 엄마가 뭐? 뭐 어떻다고? 가만히 못 있겠다면 언니가 뭐 어쩔 건데. 형부는 그냥 아무 말 하지 마. 나 지금 눈에 뵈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가만히 좀 있어요, 예? 왜 이러냐고? 난 지금 언니가 하는 말 하나도 안 믿으니까. 엄마가 그깟 별 하나 못 그렸다고, 물건 이름 좀 까먹었다고 엄마 치매 환자 취급하고 그러는 거 나 언니여도 용서 못해. 엄마 원래 좀 그렇잖아. 어? 언니 몰라? 엄마 원래 좀 그렇잖아. 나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 그때 입학식 하는데도 못 찾아가지고 하루 종일 헤매고 그래서 결국에 입학식도 못 가고 그런 적도 있잖아. 엄마가 좀 너무 착해가지고 바보같이 보일 때도 있잖아. 나 안 믿어. 요즘 병원에서 오진을 얼마나 많이 하는데 나 하나도 안 믿어. 엄마 뭐? 재건 엄마 못 알아봤다고? 그깟 여자 못 알아봐도 사는데 아무 상관없어. 난 그냥 엄마가 나만, 그냥 우리만 알아보면 된다고. 나 아무 상관없다고 생각해, 난 진짜. 언니 진짜 너무 서운하다. 언니 진짜 엄마 딸 맞냐? 남들이 아무리 엄마한테 뭐라 그래도 이상하다 그래도 언니는 아니라고 그래야지. 언니 진짜 그러지 마라.